이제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러면은 자, 우철문 부산경찰청장 아까 발표했지 않습니까? 자, 이분들은 그러면 예를 들어서 범죄 현장의 증거를 인멸하고 또 본인이 직무를 유기하거나 또 심지어는 직권을 남용한 부분까지 만약에 있다고 하면 이 사람들이 사법 처리 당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국가공무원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면 강 의원님,
맞습니다.
예, 예.
당연히 이것은 정상적으로 이 사람들을 수사를 해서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느냐라고 해야 그 다음에 배후가 밝혀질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안진걸 소장이 아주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사건 현장을 물청소로 다 훼손시키려고 축소한 거, 이건 아주 중요한 단서거든요. 다 현장 증거물과 현장 보존의 원칙이라는 기본적인 원칙도 다 무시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국정조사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같이 우리가 자료 요구를 해도 자료 요구 하나도 안 옵니다. 그러면 국정조사를 통해서 이런 사항에 대해서 낱낱이 밝히는 것, 이것이 경찰과 그리고 국민의 힘 그리고 민주당 정치권 모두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국회에서 야당이 정부를 상대로 경찰을 상대로 특정 자료를 요구할 경우에 안 해도 그냥 뭉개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까?
참 가슴 아픈데 윤석열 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국회의 당연한 권한들이 상당히 무시되고 그냥 넘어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우리 관련된 자료 요구했지만 대체적으로 저희들이 들은 바로는 자료들이 잘 안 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것을 우리가 풀어갈 수 있는 거는 국정조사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 훨씬 더 강제력을 갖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민주당에서는 어쨌거나 국정조사까지도 심각하게 고민해야 된다라는 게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국정조사를 할 경우에도 자료 제출을 안 하고 버티면 그것은 이제 고발 조치를 할 수 있다.
고발 조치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세니까.
저 고발을 했는데 또 수사를 안 합니다. 그럼 또 뭉개고 넘어가는 것. 결국에는 이제 우리 사회가 삼권분립 국가로서 국회가 하고 있는 본연의 역할과 권한을 아예 무시하고 이제 지나가려고 작정하고 있다.
윤석열 정권의 가장 큰 특징은요, 삼권 분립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는 정권이다.
예. 예.
오직 대통령과 그리고 검찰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다 하려고 한다. 이게 윤석열 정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태원 참사 같은 엄청난 참사가 발생했는데 그걸 참사라고 못 쓰게 하고 근조 리본에 근조라는 말을 못 쓰게 하고 그다음에 영정도 그 존함도 없는 정말 가짜 추모를 강요하고 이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최고 책임자인 서울경찰청장을 검찰, 경찰 실무수사팀은 구속 기소해야 된다고 의결을 했는데 그게 묵살돼서 이제서야 수사심의위원회에서 기소 의견이 나온 거거든요. 1년이 훌쩍 더 넘고. 근데 야당 대표 참사를 이태원 참사하고 성격이 다르죠. 그리고 정말 돌아가실 뻔 하다가 천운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티셔츠 깃이 살렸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1cm만 더 깊숙이 들어갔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라 뭐 정말 끔찍한 듣기만 해도 끔찍한 일이 있는데 이태원 참사도 엄청난 참사도 책임 진상을 가리고 자료 요구를 해도 다 묵살당하고 심지어 겨우 특별법 통과된 때 거부권 행사에서 짓밟겠다는 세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야당 대표 안 그래도 우리가 2년 내내 죽이려고 했는데 자기들이 원하진 않았다 하더라도 악마하고 중대범죄자하고 이미지 조작해갖고 정말 저는 극우단주의자 여러 명에게 악영향을 끼쳐서 그 조직적으로 치밀하게 준비해서 범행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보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태원 참사도 협조를 안 한 이 정권이 협조를 하겠습니까? 결국은 저는 국민들이 더 들고 나서 투쟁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총선 때 정말 무섭게 심판해서 물론 총선 전에도 저희의 노력은 계속 할 겁니다만 자료 제공, 아니 그러니까 바로미터가 그겁니다. 변명문조차 공개하지 않는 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피해자가 공개해달라고 그러고 피해자 가족들이 보자 그러고 피해자가 속한 제1야당이 도대체 변명문에 뭐라고 써져 있냐, 왜 범죄 저질렀냐고 썼냐, 이걸 공개 안 하잖아요. 저는 전국의 언론사들이나 기자들이 뭐하고 있는지 따지고 싶어요. 변명문은 공개라고 일제히 기사 써보세요. 옛날 박근혜 테러 당할 때처럼. 그러면 아무리 윤석열 정권이어도요, 한동훈이어도 공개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저 김 박사님, 저 언론 왜 이렇습니까? 심지어는 이제 신상 공개도 뉴욕타임즈가 공개를 하고 한국 언론은 공개를 하지 않으니 이건 또 뭐냐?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이런 범죄가 정말 백주대낮에 벌어졌는데 왜 이러느냐 언론이?
언론이 왜 이러는 거.
예, 예.
저는 이 범인 관련해서 언론 관련해서 두 가지 점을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그 박근혜 야당 대표 박근혜, 그 다음에 이제 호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재명 대표 이렇게 피격 칼을 맞은 사건을 기사를 똑같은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를 분석을 해봤어요. 박근혜 그 대표 같은 경우는 사건 발생해서 끝날 때까지 7일이 안 걸렸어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 완전히 상반된 경우인데 그 원인을 첫 번째는 대통령의 사인이라고 봐요. 박근혜 대표 같은 경우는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국무회의에서 직접적으로 그 당시 한명숙 총리였던 것 같아요. 기사에서 기억에. 그 사안을 범행 동기와 그다음에 그 사람의 신원, 그다음에 정치, 정당 가입 여부, 정치와 연관성 모두 다 해서 발표하라고 그래서 신문이 발행되는 22일 첫 보도 때 이미 검경 특별수사본부가 꾸려져서 그 사람의 신원, 그다음에 그 사람의 자금 관련 내용, 그다음에 이 사람이 범죄자 경력이 있는 거 이것까지 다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 박근혜 대표를 그 당시에 보호관찰 제도를 노무현 정부가 풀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그 사람의 수에 대해서 이 사람이 네가 풀어줘서 그래서 조직적으로 그 당시에 노무현 정부, 증오의 정치를 하는 노무현 정부가 박근혜 대표를 테러를 했다 하면서 세 가지를 조중동을 포함해서 신문들이 계속해서 요구하는 게 배후, 진상규명, 자금 출처, 이걸 계속해서 요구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검경수사본부가 발표가 났을 때도 의혹점 하면서 다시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나오는 게 뭐가 하나 있냐면 재밌는 게 검경수사본부장 검사 자체에 자질이 없다. 그게 둘째 날 나와요. 두 번째 보도.
수사를 이제 잘 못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예.
그러니까 수사를 하는 중인데 발표를 하지 않고 수사 중인데 이 사람이 세풍하고 그 한나라당을 공격했던 것과 연관 수사했던 검사니까 잘못했다 하면서 자질 논란을 하면서 계속해서 분란을 일으키면서 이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이 프레임 짤 때 박근혜 대표 같은 경우는 의혹이나 고발 이 프레임을 확대 재생산하면서 끝날 수사 발표가 날 때까지도 하거든요.
한다. 예.
이거 이렇게 하는 거는 언론 자체가 하나의 진영 논리에 갇혀 있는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조중동이 이미 기득권, 우리나라 언론사에서 역사에서 보면 기득권과 함께 성장을 하면서 하나의 자본 권력으로 자리를 잡아서 같이 플레이를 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이 한 가지 좀 꼭 확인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대통령실에는 국정상황실이 있거든요.
네.
국정상황실에 이 당시에 1보, 2보, 3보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거를 알면요, 이 대통령실의 입장이 나옵니다.
아, 네, 네, 네.
좀 전에 아주 좋은 말씀하셨는데 대통령의 사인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저는 그 1보, 2보, 3보만 우리가 확인만 하더라도 대통령의 메시지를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이거는 확인 안 됐지만 국무총리실 산하에는 대테러 종합상황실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상처가 1cm의 열상으로 경상 추정이라는 문자 메시지가 발송된 것으로 확인됐는데 이것에 대한 정부의 입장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규정을 하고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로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두 번째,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피습 또는 뭐 습격이라고 딱 규정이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피습이나 습격이라는 말은 예고 없이 상대방을 쳐서 공격함, 이런 사전적 의미가 있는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1년 전부터 칼을 구매해서 그리고 범행을 계획하고 그리고 5차례나 따라다니면서 지지자인 척 위장까지 하고 살해를 목표로 준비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거를 피습이나 뭐 습격 이렇게 규정한다라는 것, 이게 저는 정부의 이 테러에 대한, 이재명 대표 테러에 대한 인식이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나름 하나의 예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윤석, 네.
그죠? 그 김 박사님도 분석하셨겠지만 실제 오늘 기자회견에 이제 제 민생경제연구소도 언론이 하도 엉망해서 언론개혁 특위를 만들었는데 예전에 이제 언론연대나 캡스도제 이랬던 박영선 씨를 제가 이제 같이 활동 파트너로 모셔서 분석을 했거든요. 다 피습 아니면 뭐 기습 습격 이런 식으로 표현됐다는 거예요. 박근혜 때는 테러로 초기에 잘 정리가 됐는데, 예, 정치 테러로.
정치 테러.
심지어는 우리 국민들은 지금 역사를 좀 알거나 좀 오랜 좀 경험이 있는 분들은 해방정국에서 그 극우극단주의자나 또는 이승만 배후로 추정되는 김구 선생 암살, 여운형 선생 암살과 같은 심각한 사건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냥 기습, 습격 이렇게 되면요. 아, 태극기 집회에 나갔던 그냥 보수의견 어르신이 그 유튜브 몇 번 보고 그냥 개인적인 원화로로 지금 우철문도 그러잖아요.
사고야, 사고. 개인적 일탈.
이재명을 나쁜 놈이라고 또 이야기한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정도 근거를 내가지고 그래서 개인의 오도된 정책 신념으로 태극기 집회 나간 할아버지가 그냥 우발적으로 확 찔러버렸다 이런 식인 거예요, 발표가. 근데 이게 아니죠, 본질이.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하고 졸졸 따라다녔고 스토킹을 했고 당대표의 행적을 알려면 당적까지 바꾸는 치면을 보인 거거든요. 그리고 예행연습했고 그 무시무시한 칼을 더 깊숙이 정말 입으로 표현하기 무서울 정도인데 영화에나 나오는 그것도 목을 정확히 노려가지고요. 정말 암살을 시도한 건데 이렇게 축소 은폐하면 안 되죠. 이건 삼척동자가 보기에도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정권에 부담을 안 주고 그냥 제1야당 대표에 대한 어떤 연민이나 국민의 연대감을 차단해서 그냥 별것 아닌 사건, 경상인의 그래서 각종 지금 극우 유튜브들에서는요 엄청난 가짜 뉴스가 오늘 또 올라가 있습니다. 막 몇십만 몇백만이 봤더라고요. 나무젓가락이네 쇼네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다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정권에서 이것을 제대로 진상규명 안 하니까 벌어진 문제거든요.
대통령실의 그 첫 번째 멘트가 뭐였냐면 똑같이 나와요. 윤 이재명 피습에, 이재명 피습에 어떤 경우도 폭력 용납 안 돼가 대통령실의 첫 번째 공식 멘트예요. 야당 대표가 자기 정치적인 파트너가 살해를 당할 뻔했는데 이게 이거고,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있을 수 없는 일, 당장 수사본부 설치해라, 직접 챙기겠다. 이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